제가 저저번 경기 때 너무 많이 못했어가지고 저번 경기부터 조금씩 폼이 올라오고 있다는 게 느껴져서 약간 그래도 조금 뿌듯한 발전이 있었다, 이렇게 뿌듯한 경기였던 것 같아요. 사실 처음 이즈리얼 대회 썼을 때는 약간 스크림처럼 못하는 게 약간 느껴졌는데 오늘은 약간 스크림처럼 잘 돼가지고, 물론 라인전에서는 삐끗하긴 했는데 뭐 스크림처럼 잘 하던 대로 나온 것 같아서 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저희 그 감독님이 자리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얘기하시는데, 특히 poking champ면 그 poking할 때 상대가 들어올 때 피를 갈리면서 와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 지역을 먹고 그 지역을 지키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용이 원래 보통 게임에서는 약간 삼십 초 전부터 약간 준비하고 그러는데, 저희 팀 조합이 지역에 약간 강점이 자이라랑 이즈리얼이랑 뭐 트타나 지역에 강점이 있는 캐릭터들이라서 오브젝트 일 분 전부터 확실히 모여서 해야겠다라고 이제 삼 용 먹히는 순간부터 그렇게 해서 그때 이제 사용도 그리고 장로도 잘 준비가 된 것 같아요, 싸움 전에. 어... 사실 뭐 잘 듣는 편인 것 같긴 해요. 약간 저희 팀이 좀 많이 친해졌다고 생각하는 게 약간 욕설도 그냥 서로 해버리고 그냥 좀 못한다, 너 그냥 못한다, 접어라, 약간 이런 식도 하고 뭐, 와 이건 잘했다 해서 서-, 그 허물 없이 서로 잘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약간 그런 부분에서 솔직하게 투-, 터놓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어, 그게 말로는 이해가 안 되는데 약간 유튜브 영상이나 굉장히 그 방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영상을 한번 보여주거나 비유, 비유를 잘 해서 그걸 얘기하면 처음에 이해의 장벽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 한번 이해되면 절대 안 까먹는 그런 말이기 때문에 그런 약간 C언어 같은 말이 나오면 최대한 집중해서 그 알맹이를 빼먹으려고 해요, 저는. 최근에 저희 팀이 그 이렇게 찢어야 되는 상황에서 그 원딜이랑 미드가 서로 이렇게 벌어져 있어야 되는 상황에서 자꾸 옹기종기 붙어 있어서 그러면 이제 오리아나 궁 오인궁 맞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곰 싸움, 곰이 어떻게 싸우는지 영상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 그 영상을 보고 곰이 막 서로 입을 이렇게 벌려가지고 서로 안 잡아먹히려고 이렇게 안 모이려고 이렇게 막 하는데 그 영상이 너무 감명 깊게 들리고 그때 이후로 그 잘못된 부분이 다 고쳐지는 거예요, 게임하면서도. 그래서 저랑 약간 미드가 그걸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서 컴퓨터 배경화면을 곰 싸움하는 사진으로 막 해놓고 그래가지고 최대한, 근데 오늘 또 경기에 또 그게 나온 것 같아서 엄청 좋은 피드백이었다 생각해요, 그게.
저도 제가 굉장히 멘탈적으로 발전했다고 생각했는데 한번 약간 흔, 삐끗하니까 약간 좀 비열한 사람이 된 것 마냥 입을 다물고 있고 그런 모습이 여전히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약간 그 게임은 아닌데 그 다음 날인가 그 다다음 날인가 또 피드백하다 그런 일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약간 밥도 안 먹고 씨맥 형이랑 세 시간, 네 시간 정도 얘기를 하- 했는데 약간 그때 이후로는 차라리 내가 가식적이게 할 바에 터놓고 그냥 미친놈이 되자. 그때 이후로는 약간 그런 것도 없고 내가 죽어도 팀한테 물론 미안한, 미안하긴 한데 다음에 잘할 수 있다. 뭐 이번 실수하면 끝이 아니니까 뭐 이번에 만약에 해서 죽었을 때 이제 다음에 또 못했, 못해도 그 그리고 또 다음에 기회가 있고 그걸 못하면 또 다음 경기 기회가 있으니까 약간 팀한테 피해 안 끼치는 마인, 그런 마인드가 생기면서 콜을 최대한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약간 그런 게 고쳐졌던 것 같아요. 인터뷰는 사실 긴장이 안 되죠. 여기 무대를 하고 하는 인터뷰이기 때문에 사실 더 긴장이 안 되고 대회는 늘 긴장되지만 약간 조금 긴장돼야 잘하는 것 같아가지고 인터뷰는 그냥 제 속마음을 얘기하는 자리여서 뭐 죄 짓는 사람 아니면 인터뷰는 사실 저는 쉬운 것 같아요. 네. 그거 페이커 선생님이 약간 그 그렇게 부르시는데 아 제가 알기로 트리인가? 리나? 뭐 그렇게 부르시는데 그래도 저는 트타가 맞다고 <laughs> 생각하죠. 근데 리나라고도 막 부르고 트리 뭐 그렇게 막 약간 일부러 <laughs> 사람들이 이상하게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옛날부터 그 트타라고 많이 들어서 트타가 맞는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엘씨케이에서 처음 들어올 때 가장 맞붙고 싶었던 선수가 바이퍼 선수거든요. 제가 엄청 좋아하고 솔로랭크 닉네임도 바이퍼로 하고 실력적으로 엄청 존경, 존경? 할 정도로 엄청 잘한다고 생각하고 그 바이퍼, 바이퍼님도 제가 좋아하는 걸 알아요. 그래서 더 잘 준비해야겠고 더 기대되고 더 재밌을 것 같아서 많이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 재밌을 것 같아요.